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전차 하나가 완전히 탈선함. 결과는 사망 열다섯 명, 부상 열여덟 명, 그중 한국인 여성 한 명도 포함돼 있었음. 사고 난 건 푸니쿨라라는 언덕용 케이블 전차인데 리스본의 대표 교통수단이자 관광 명소임. 현지 시간 오후 여섯 시쯤 케이블이 풀리면서 차량이 통제력을 잃고 건물에 충돌함. 현장 영상 보면 노란색 전차가 선로 옆으로 완전히 뒤집혀 있음. 승객들 구조하는 장면도 찍혔고 잔해, 연기 심각했음. 리스본 시장은 오늘은 우리 도시의 비극적인 날이라며 애도 선언했고 정부도 다음 날을 국가애도의 날로 지정함. 이 전차 연 삼백오십만 명이 타는 핵심 관광 교통임. 그게 순식간에 죽음의 열차가 된 거임.